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책대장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동백섬에 야간 산책을 하러 갔다가 폭우를 만나서 저희 셋 다 비를 쫄딱 맞고
아, 우리 갇혔어. 아.
숙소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이놈의 부산 날씨, 하루에 열두 번도 비가 더 와요. 그래도 부산 와서 제대로 산책한 곳이 없으니 오늘 다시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아, 물론 빵부터 좀 먹고요.
부산의 마지막 날, 옵스에 왔어요.
똥에서 버터 냄새 날 것 같아요.
최애 부산빵집. 음, 근데 이건 오빠 건데?
그냥 먹어. 난 카스터드 이거 좋아해. 생크림 이런 거 좋아해. 카스터드는 별로. 와. 다음엔 전국 빵지 순대를 다녀.
빵주스라고 하면 하루에 한 개 먹잖아, 한 개.
하루에 두세 개씩 먹어도 돼. 밥 먹지 말고 난 옆에 순대국밥 다 있어.
<laughs> 먹지 마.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을.
아니, 너무 텁텁한 거 아니야?
너 조그만 거 좋아해. 밥만 먹잖아. 딱 그 느낌 좋다니까? 어, 숨이 너무 막혀. 죽을 것 같아. 이제 응급실 갈 것 같아. 그때 이거 쭉 빨아.
아니, 어디 사막에 한 일주일 던져놓고 튀김빵 한번 먹여봐야지. 빵은 좀 촉촉해야지.
눈을 못 뜨겠어. 선글라스를 껴야 되나? 오, 어제 그렇게 비가 쏟아지더니 오늘은 또 엄청 덥네. 완전 동남아 날씨. 어제 폭우가 와서 영상을 끈 관계로 오늘 아침에 다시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어제 그 장소. 어제 천둥이 너무 많이 쳐서 오이가 잠을 못 잤어요. 오이는 천둥을 무서워하거든요. 가볼까요? 동백섬. 저기 친구 있다. 부산개다, 부산개. 인사하자. 안녕. 아이고, 예쁘네. 부산멍멍이에요. <laughs> 안녕. 오이 가자 이제. 가보자. 어제 여기서 빗속에 역기를 들던 아저씨 있는 곳에 가보자. 와, 좋다. view가 좋은데 이건 뭐야? 거대 훌라후프인가? <laughs> 이거 사람 돌리는 훌라후프는 아닌 것 같은데?
도전!
오, 맞네. 진짜 훌라후프인가 봐.
어.
<laughs> 찢어질 것 같아, 복근이?
어.
응.
너한테도 도전해볼래?
오. 오, 도전해볼게.
어, 어. 훌라, 훌라, 훌라.
너무 큰데, 이거? 내 키만 해. 내 키만 한데 이걸 돌린다고?
예. 돌렸잖아. 돌릴 수 있어?
갈비뼈 부서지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들, 들기가 어려운데? 오! <laughs> 오! 돌아가!
돌아간다니까?
오!
근데 배, 복근에 힘 이빨 줘야 돼. 엄청 아파.
와, 와. 이거 몸이랑 같이 돌려줘야 돼. 와, 근데 이거 장 운동 제대로 된다. 소화 안 되는 거, 이거. 음. 너무 좋은데? 나 어렸을 때부터 훌라후프 막 학교에서 일 등 했어.
훌라후프 일 등 학교는 있어.
아, 이걸 막 걸어가면서 엄청 많은 훌라후프를 달리면서 하는 거야. 그래서 떨어뜨리지 않는 거야. 아, 아침부터 운동을 했네. 어, 날씨가 그렇게 또 흐리니까 놀기가 좋네. 어, 이거네. <laughs> 어제 그 아저씨가
신나.
다 녹슬었어.
아니, 원래 야외에 있는 거지. 원래 이게 세지대 참맛이지. 아니, 그래도 공구 그거네. 이거 쨍그랑 쨍그랑 소리가 얼마나 좋은데.
그래? 한번 할래?
아니, 안 해도 돼.
헉, 오, 여기 그거 포토스팟인가 봐. 우와, 예쁘다. 썸네일 각인데? 탁 트인 바다를 바라보다 오른쪽 눈길을 돌리면 백사장이 끝나는 지점에 조선 비치 호텔이 있고 그 뒤편에 아담하게 동백섬이 자리하고 있대. 가보자, 오야. 저기로 쭉 가면 되나 봐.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반대편이야? 현 위치가 여긴데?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돼?
어허.
사람들이 다 일로 가는데?
그럼 절로 가보자.
저기 써져 있다. 뭐라고?
아.
이게 뭐야? 에펙하우스?
여기도 회의했던데 아니야?
매월 첫 번째 월요일은 정기 휴관이. 오늘 월요일 아니잖아. 헉, 와, 멋있다.
멋있어. 지금 오이를 못 들고. 한번 둘러보고 와봐.
와. 오이 기다려. 엄마 갔다 와볼게. 아빠랑 있어. 헉, 엄청 시원해. 와. 와. 이게 진짜 자개야? 엄청 멋있다. 오. 이게 뭐야? 뭐 이렇대요. 이게 박물관 같은 데인가 봐요. 와, 되게 멋있다. 대통령이 입었던 옷인가 봐요. 오, 입구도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제이 차 정상회의장 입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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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도 되는 거야? 오, entrance to venue for leaders. 오, 들어갈 수 있나 봐. 오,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와, 아, 여기서 정상회담을 하는 건가 봐요. 오, 뭔가 웅장한데? 음, 엄청 멋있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이렇게 보면은 발자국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나가는 건가 봐요. 음. 캐나다, China, 홍콩, China, 인도네시아, Japan 이렇게 각국 정상들이 앉는 자리인가 봐요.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나가는 길. 어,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어, 아름답다. 바다가 이렇게 하늘에 쫙. 우와, <laughs> 겁나 멋있다. 아빠 구경하고 온대요. 아빠 나올 때까지 기다려요. 그냥 산책하는 데인 줄 알았더니 여기 APEC 정상회의소가 있는 곳이었나 봐요. 아빠 나왔다. 잘 보고 왔어?
어,
어땠어? 응, 멋있어. 산책하러 왔는데 <laughs> 정상회의소를 봤네? 헉, 달맞이 고개가 저렇게 보이네? 되게 좋다.
오,
진짜 섬 위치가 엄청 멋있네.
오, 멋있다. 오이, 점프! 뭐야, 이거 볼 수 있는 거야? 오, 너무 아름답다. 와.
이거 보이나요?
진짜 가까이 보여. 와, oh my God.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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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메트로시티. 오빠 봐봐! 진짜 잘 보여! 와, 너무 아름답다. 저기 아파트가, 저기 아파트가 한눈에 보이고, 저 산에 있는 사람들, 사, 집이 한눈에 보여.
어.
믿어져?
오.
가서 보고 와봐.
야.
오이도 완전 바람 맞고 있어. 좋아, 오이야? 어때? 네가 보는 풍경은 어때? 어때? 엄마도 네가 보는 풍경을 볼 테야. 아이, 멋있다. 그렇지?
보인다.
대박.
오륙도예요. 오륙도 저. 저기 여기 오륙도. 저기 오륙도.
되네, 이게?
됐다. 저기 블루로드 보이네.
이제, 이제 부산 온 것 같네. 헉, 여기도 있네? 여기 뭘 보는 거야?
달맞이길? 블루로드?
우와, 이건 더 잘, 더 잘 보여. 어, 저기 청사포 아니야, 자기야? 우리 어제 갔던데 거기 아니야?
어, 맞아.
뭐가 보이나요?
저는 지금 항구를 보고 있어요. 미포 항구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캡슐 열차들을 구경하고 있어요.
<laughs> 캡슐 열차는 표가 없어서 살 수가 없었어요.
저는 지금 달맞이 고개 위를 보고 있어요. 신영증권이 잘 보이는 사람들.
<laughs> 신용증권 건물이 아주 멋져요.
이게 신영증권이에요.
안 보이는데? 보여.
근데 여기서 보는 만큼 잘 보이진 않네.
그러게.
이게 두 개가 겹쳐져야 되는데 한쪽만 보, 보여서 그런가.
오빠 비와. 갑자기 또 폭우가 쏟아지고 있어요. 부산 날씨가 이런 건지. 어야, 비가 와요. 비가 와요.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다시 또 폭우가 시작됐습니다.
어. 예. 이미 다 젖었잖아. 저희가 카메라가 아까워서 못해요. 돈이 없어서 마지막 카메라라서 휴대폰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핸드폰도 카메라 가격이야.
사실 휴대폰이 더 비싼데 카메라보다.
와씨, 이게 뭐야? 나이스 미쳤다.
우와, 실시간으로 와이프가 젖고 있어요.
아, 거기서 몇 번 하는 거야.
아니 이걸 관광을 한 번 왔는데 이거를 안 볼 수도 없고 참 난감하네. 오야 이제 그만 가야 돼. 이제 못 가. 우와, 진짜 경치 좋아요. 나중에 부산 오면은 시간 나서 한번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아침에 딱 밥 먹고 금수복국이라고 복국 한번 딱 먹고 여기 아침에 산책 딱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우리처럼 날씨 이상할 때 오지 말고 날씨 잘 맞춰서. 아니 저기 엘시티 사시는 분들은 <laughs> 맨날 안개에 갇혀 지내는 느낌.
어떤 느낌인지 공유 바래요.
그 저기 사시는 분 혹시 우리 거 보고 있으면 <laughs> 어떤 느낌인지 좀. 인어공주님이 외롭게 계시네. 저는 노란 인어공주 만나러 갈게요.
요금은 사천 원입니다.
와, 비싸다.
우와, 멋있다. 왜가리야. 왜가리 나무예요.